안녕하세요. 네이버 불교용품 전문점 불교용품을 다 모았다 붓다모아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요, 바로 백팔 염주입니다. 자, 이렇게 염주알이 여러 개 달린 그런 염주가 되겠고요. 포인트로는 이렇게 연꽃 장식이 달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염불 같은 거 외울 때 하나하나씩 넘겨가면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팔에 찰 때는 한 번이 아니라 한 뭐 세 번, 경우에 따라서는 네 번 정도 감아서 이런 팔찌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손목 염주보다 확실히 고급스러운 게 있어요. 그리고 이 디자인 자체가 너무 멋지다 보니까 보세요. 되게 고급스럽죠. 자, 연꽃도 이렇게 달려있고, 어, 이게 저희 그 붓다모아에서 제일 인기 있는 염주예요. 제가 이렇게 물건을 받았을 때도 와, 이거 참 잘 팔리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자, 이 연꽃은 진흙에도 무-, 물들지 않는, 그리고 씨앗과 꽃이 함께 펴서 깨달음과 실천을 동시에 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아주 좋은 의미가 담긴 그런 백팔 염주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염주가 저희 붓다모아에서 판매 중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붓다모아 검색해 주세요. 감사합니다.